이 사과 이꼬르 탄핵 인정, 내란 인정 이꼬르 이재명 정권의 독재의 길을 인정해주는 그러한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.
터주는 것이다.
내란 프레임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가겠다. 민주당이 불안한 거야. 탄핵의 핵심 요건이 세 가지가 내란 재판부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다 보지 않습니까? 일월 중으로 내란 재판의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? 이런 상황을 다 차치하고 국민의힘 일부 자들이 사과해야 된다. 그래서 내가 아니 지금 내란 재판에서 드러난 현상은 사과의 문제가 아니고 좀 더 신중하게 내란 재판을 해라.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 맞지. 사과는 십이월 칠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사과했어요. 그 다음에 장동혁도 뭐 얘기를 했어요.
잘못했다고 꾸준히 말했죠. 장동혁 대표도. 예.
그런데 또 무슨 사과예요? 고개 숙이면은 목을 부러뜨리고 허리를 숙이면 허리를 부러뜨리고 굴종으로 무릎 꿇으면은 양다리가 부러질 거다.
짓밟으려고 한. 아.
지금의 상황을 봤을 때 이재명 정권이나 민주당의 입법 독재에 의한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독재로 가는 그 길을 따라가고 있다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